어?
사이즈 보겠다.
빵꾸가 나든 말든 상관없어요.
좀 더 이쪽에 될까요? 네.
네, 맛있는 녀석들 먹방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먹방의 어벤져스 맛있는 녀석들 4인방 22형 김프로, 민경장군, 문선생님 네 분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너무 국회의원 아닙니까?
올라오시죠. 네네.
정식으로 인사를 한번 드려야죠.
감격스러워요.
먹은 데 맛은 맛있는
야,
이런 날이 오네요.
이런 날이 오네요.
이런 날이 왔어요.
이런 날도 오고 정말.
심장이 너무 떨리는데요?
일단 앉읍시다.
네네네네.
예.
앉읍시다. 저희 오래 서서 못하니까.
기자회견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아까 기자회견하는 것 같네.
잘못한 게 없는데 이렇게 지으신 것 같이 이렇게.
야, 근데 앉자마자
야, 뿌듯하네요.
네.
눈에 띄는 한 분이 강력하게 있습니다.
네.
멋있다.
야, 우리 안세영 씨가.
네, 약속을 지키셨네요. 네.
아니, 이분 산적분장 하고 있다고 할 때 그분 맞죠?
네, 맞아요.
아, 왜 그러셨어요? 근데 약간 부족하네요.
아, 시간이 없어서.
펜슬 있으세요 혹시? 제가 완성을 시켜드릴 수 있는데.
이야, 유민상 화백.
유화백에.
이쪽으로.
야, 집신까지 신었어.
네, 편안하게.
아, 집신도 신었어?
와. 멋지다.
가보겠습니다.
네.
와.
야. 오늘 디자인은 어떤 디자인이십니까?
자, 죄송한데 웃으시면 안 돼요.
네.
진정하시고.
저희 원장님 터치 보시고 나도 한번 하시는 분 있으면 그냥 아무나 또 올라오셔도 돼요.
왜 여기 뭐 있어요?
아, 조용히 하래. 조용히 하래. 웃기지 말래.
아, 웃기지 말라고. 웃기지 말라고.
네.
웃으면. 느낌 있습니다.
남자친구 있어요 혹시? 없어요?
있으면 이런 거 못하죠. <laughs> 맞아요.
나도 없으니까 맨날 그러고 그러는 거야.
예, 예. 저도 그래요. 예, 있으면 못하죠.
자,
거짓말 같죠 진짜?
어머.
말씀드린 순간 지금 완성이 됐어요.
어머, 세상에.
완성됐어요?
이야. 얼굴이 많이 갸름해졌어요.
야, 이대로 마당놀이 나가셔도 돼요.
더 갸름해지셨어요.
이야,
완벽합니다.
와, 진짜 완벽하다.
역시 원장님,
대단하네.
와.